혹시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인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두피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얼굴에 주름이 생기는 원인 70%는 바로 두피의 노화 때문. 충격적이죠. 그런데 두피를 노화시키는 가장 큰 원인이 샴푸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하루에 한 번은 꼭 사용하는 샴푸. 지금부터 그 놀라운 정체를 공개합니다.
불을 끄고 살펴보니 샴푸에 임의로 혼합한 형광증백제가 푸르게 빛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불을 밝힌 후 머리를
샴푸를 잘못 사용하면 두피의 노화가 빨리 온다는 사실, 바로 샴푸 속에 있는 합성 계면활성제 때문인데요. 이 합성 계면활성제는 보통 물과 기름을 섞는 유화제로 많이 쓰입니다. 하지만 샴푸나 비누에 들어있는 것처럼 때를 벗겨내는 세정제로도 쓰이는데요. 그만큼 세정력도 뛰어나고 값도 저렴하다 보니 시중에서 파는 일반 샴푸의 90%는 이 합성 계면활성제가 꼭 들어가 있습니다.
또 사카시타 사카에 박사는 쥐 실험을 통해 합성계면 활성제의 위험성을 뒷받침했습니다. 쥐의 털을 제거하고 한쪽에는 합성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지 않은 천연 샴푸를, 한쪽에는 합성계면 활성제가 함유된 합성 샴푸를 피부에 바른 후 관찰한 결과입니다. 7일이 지나자 합성 샴푸를 바른 쥐의 등에서 출혈이 일어났으며 10일 후에는 털이 모두 빠지고 진피가 벗겨졌다고 합니다.
합성 계면활성제는 자동차 부동액, 살충제, 엔진 오일은 물론 세수할 때 쓰는 폼클렌징, 이 닦을 때 쓰는 치약, 그리고 설거지할 때 쓰는 주방 세제에도 사용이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많은 제품들 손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그중 샴푸에는 약 25%, 주방 세제에는 약 20% 정도의 합성 계면 활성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쉽게 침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간, 폐, 뇌에 장기간 머물러서 어린애들의 비염, 천식, 아토피의 악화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게 됩니다.
두피의 각질층을 무너뜨리고 내부로 침입, 결국 모모세포를 공격해 탈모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풍성하십니까? 당신도 합성 계면활성제로부터 안전할 순 없습니다.
꼭 알아둬야 할 생활 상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 우리의 뷰티 지수를 높여주실 김명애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경피독이라는 것과 우리가 매일 일상에서 수시로 사용하고 있는 샴푸. 이 샴푸가 지금의 나를 더 늙게 만들고 있다라는 아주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해 주실 김명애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경피독입니다. 지금부터 특히나 여자분들은 정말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합니다. 경피독을 쉽게 설명하자면 피부를 통해 독이 들어가는 것인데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세제, 치약, 샴푸, 린스, 모든 생활용품에서 경피독의 원인이 되는 유해 화학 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의 영양 성분이 피부로 흡수되는 것처럼 유해 화학 물질도 반드시 우리 몸속으로 흡수되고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아주 미량이니까 문제 없다, 아니면 금세 헹궈내니까 괜찮다, 이런 식으로 쉽게 생각하고 있지만 뱀에 물렸을 때요.
네. 네.
뱀에 물린 거하고 뱀의 독을 마셨을 때하고 어떤 것이 사망률이 더 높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독을 직접 마시는 거니까요. 그게 더 치명적이지 않을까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가 영양이 부족하면 링게르를 맞죠.
네. 네.
마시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혈관을 통해서 영양제를 맞게 됩니다.
네. 네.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뱀의 독을 마시는 것보다 피부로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사망률이 빠릅니다.
네.
그런 것을 보면 우리가 먹는 거에는 굉장히 신경을 쓰는데 피부가 독을 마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네.